사랑과 봉사 정신으로 다양한 대면 및 비대면 알씨와이 프로그램에
참가자가 천 명입니다. 그러면 몇 초에 한 명이 여러분을 만나게 될까요?
만들어가는 그런 분들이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과 그리고 온라인을 통해서 함께 하시는 우리 여러분,
유튜브 대구자원봉사센터 검색해서 구독 눌러주시기, 그리고 대구자원봉사 박
그리고 온라인 함께 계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자, 개막식을 지금부터 시... 어린이를 위한 경찰 연주단은 이천십육 년
이 자원봉사 박람회 작년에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중단됐었지 않습니까?
또 많은 분들이 온라인으로 함께 할 수 있어서 참으로 다행이고 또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되기까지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인내하시고 또 서로 위로하고 배려하고 그러면서 코로나 팬데믹과 잘 싸워주셨습니다. 그 덕분에 오늘 열다섯 번째 맞는 대구광역시 자원봉사 박람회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또 온라인으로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 모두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 한 삼천여 명 정도의 자원봉사자들이 온라인으로 함께하고 있다고 우리 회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행사를 잘 준비해 주신 우리 정연욱 예, 센터장님, 어, 비롯해서 구군 센터장님, 또 자원봉사 단체 우리 회장님들과 또 회원 여러분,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우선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우리 지역의 지도자들이 다 이렇게 한자리에 모인 것 같습니다. 우리 시의 장상수 의장님, 또 강은희 교육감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강민구 시의회 부의장님 비롯해서 우리 시의원님, 윤영애 기획행정위원장님, 윤규배 부위원장님, 김지만 우리 예결위원장님 함께해서 감사드립니다. 구청장님들, 우리 중구구청장님과 동서남북구청장님들이 다 이렇게 모인 건 정말 우리도 오랜만인 것 같죠. 우리 유기화 중구청장님, 유한국 서구청장님, 또 배광식 북구청장님, 백이철 동구청장님, 조재구 남구청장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권경숙 중구의 의장님, 이정숙 남구의 의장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우리 함께 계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는 의미에서 한번 우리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자원봉사 도시의 자부심, 이거는 뭐 우리가 제가 몇 번 제삼 얘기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역사적으로도 그렇고 현실적으로도 그렇고 자원봉사가 가장 강한 도시입니다. 세, 인구 세 명 중 한 명이 자원봉사하는 도시는 세계에 없습니다. 아마 이렇게 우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국채보상운동으로부터 내려오는 그러한 우리 조상님들의 자원봉사 디엔에이가 면면이 우리에게도 이어져 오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좋은 도시, 좋은 나라를 얘기할 때 noblesse oblige를 얘기합니다. 사회 지도층들의 책무성이 강한, 그것은 기본입니다. 그것이 기본이 잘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나라, 그 사회에 많은 문제점들이 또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나 정작 돌이켜보면은 좋은 공동체, 좋은 사회, 좋은 나라, 좋은 도시는 citizens oblige, 시민적 책무성이, 시민들이 이 도시는 이 공동체의 주인은 나라고 생각하고 그 공동체 문제에 참여하고 봉사하고 나누고 배려하고 이것이 강한 도시가 저는 좋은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대구는 그러한 좋은 도시로 갈 수 있는 좋은 시민들을 품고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랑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팬데믹 과정에서도 여러분들 정말 자원봉사로서 대구 공동체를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덕분에 우리가 잘 이겨내고 또 대구 방역이 K 방역이 모델이 되고 우리가 대구가 고통을 받음으로써 잘 지킴으로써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었다. 적어도 대구 시민들은 그런 자부심을 가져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구 시민들을 위해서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 자원봉사 박람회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아직도 모든 것이 완벽하게 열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우리는 with 코로나 시대로 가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모든 행사 행사마다 여러분들 많이 성원해 주시고 많이 참여해 주시고 또 많이 즐겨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또 내년에는 더 코로나를 더 많이 극복한 그런 상황에서 우리 자원봉사 도시 대구의 위용을 마음껏 우리가 드러낼 수 있기를 한마음으로 이렇게 다짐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대구광역시의 장상수 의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코로나 또 팬데믹 이런 시, 오늘 거의 삼십 퍼센트를 우리가 자원봉사로 등록 그 노력과 숨은 봉사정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가까이에 우리 학생들도 늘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온라인 여러분들과 함께 내빈 여러분들과 함께 사진 한번 촬영을 하고 함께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리 대구 시민들이 행복하는 이 홍보부사 될 수 있도록 을 통해 함께 있는 우리 온라인 여러분들께서는 준비된 종이 피켓 내 화면에 잘 나올 수 있도록 둘, 셋! 우리 오프라인과 함께하고 있는 분들과 함께 사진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분들께서는 화면을 바라보시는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사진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부분 한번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자원봉사는 사랑입니다. 피켓 든 상태에서 한 손으로 옆에 있는 분으로 이렇게 손하트 만드셔도 괜찮아요. 자, 네, 손하트, 오, 이쁘다. 자, 고맙습니다. 기자분입니다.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제가 자원봉사의 히어로! 여러분들이 있기에 건강한 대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인구 정책이 시속 앞장서서 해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복지관의 특화사업으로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현재까지 매년.